오빠도 맘보, 동생도 맘보,
맘보 맘보 아이들도 맘보.
아이들도 맘보. 여기가 음 잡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오빠도 맘보. 리듬이나 템포가 조금 더 이렇게 살렸으면 좋겠는데 약간 처지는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노래는 신나긴 하지만 약간 딱 이렇게 붕 뜨는 맛은 없어서.
튀어나와서. 그렇지, 그렇지. 똑같은 생각이야. 그게 왜냐? 쿵쿵딱딱 쿵쿵딱딱 이래. 그래서 그거를 리듬 좀 한번 우리 연구를 해보자. 나도 그걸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리듬 빠르네.
<laughs> 맘보 너도 다 맘보.
녹음을 이걸 노래방에 나하고 놀러 왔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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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이 넘치는 신나는 맘보. 오빠도 맘보, 동생도 맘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 아이들도 오빠도 맘보, 동생도 맘보, 아이들도 그렇지, 아이들도,
네네네. 거기 멜로디가 들어갈 때 동생도 맘보, 아이들, 아이들도,
그렇지, 아이들도 맘보. 이거 아이들도 춤을 춥시다.
아이들도.
이래면은 메가리가 없어.
네네. 네.
이거는 춤곡이기 때문에 좀 가사를 튕겨주는 게 좀 매력 있으면 좋겠어.
네. 네.
튕겨주는 거. 그러니까 춤을 춥시다 시다 요거 시다.
쉬다. 춥시다.
아, 그렇지, 그렇지, 바로 요거야.
네.
그렇게 보고.
오늘은 맘보 맘보 춤을 춰요. 일어나 모두 맘보 춤을 춰요. 다 같이 서로 어깨를 들썩이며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되어 사랑의 추억 만들어 가요. 신나게 맘보 맘보 춤을 춥시다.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
네.
오늘은 맘보. 요 리듬 요게 그 악센트에 따라서 이 의미가 굉장히 달라지거든.
네. 네.
봐봐요.
오늘은
이봐요. 오늘은 맘보. 아, 맘자 앞에 힘을 줘야 돼.
아, 오늘은 맘보.
맘보. 그렇지. 이렇게 확 진짜 하나, 둘, 셋.
네.
오늘은 맘보 맘보 춤을 춰요.
일어나 모두 맘보 춤을 춰요. 다 같이
야, 죽인다. 좋아버려.
저 한 번만 다시 해보면 안 돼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춤을 춥시다. 오늘도 놀아봅시다. 감사합니다.